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세운 식을 그림과 수직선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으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2리터에서 5분의 3리터만큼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일단 2리터를 먼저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런데 분수를 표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1을 어떻게 그리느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요, 요렇게 직사각형 하나, 요만큼을 1로 약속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2에 해당되는 것은 1이 2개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직사각형 2개를 다 색칠한 것이 2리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5분의 3리터만큼을 빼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5분의 3을 대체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까? 그럼 5분의 3의 뜻부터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5분의 3이라는 것은 우리가 약속한 1을 똑같이 5개로 나눈 것 중 3개 선택. 이게 바로 5분의 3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1에 해당되는 것이 이 전체가 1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1에 해당되는 것은요, 바로 요 네모 한 칸, 요만큼이 1에 딱 해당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1 한 칸을 똑같이 5개로 나눈 것 중에 3개만큼을 X표 쳐줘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색칠하고 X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2리터에 해당되는 만큼 다 색칠을 해주고요. 여기서 1에 해당되는 이만큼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5개로 나눈 것 중에 3칸, 한 칸 지우고 두 칸 지우고 세 칸 지우고 이렇게 지우면 2리터 빼기 5분의 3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얼마가 남았는지를 한번 좀 확인을 해볼까요? 자, 일단 요만큼 1만큼이 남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여기 한 칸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요거 한 칸은요, 1을 똑같이 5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이기 때문에 5분의 1, 여기 또 다시 5분의 1, 즉 1과 5분의 2만큼이 남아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1과 5분의 2만큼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번엔 수직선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